Romarer is Coming 여러분들 어서와요. 이번에는 4버서커 고전 이그렉시온 딜 대결 가도록 하겠습니다. 버서커 4명 중에서 딜 1등을 먹을 시 만원 미션 플러스 5천 골드 준다고 합니다. <laughs> 깔끔하게 나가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배템 준비 좀 할게요. 정가 무조건 들어야 되고요. 딜 대결이니까 아드로핀 필수고 ladder 불파했고 팀원한테 시너지 주는 거 1도 없어요. Go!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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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동시간 쌌어. 아 버서커들이 확실히 마음이 착해. 리트 가도록 하겠습니다. 진짜로 간다. 밖에 가자. 오케이. 빠라바라밤 ladder 빗나갔고요. 그렇지. 와 딜 제대로 박았어. 1등 각이다 이거.
페이크다 이 병신들아!
아 뭐야, 여러분들 딜 살살 넣으세요. 와 이 사람들 왜 이리 살벌하게 딜 넣냐. 나만 폭주 아니야. 아씨 한 명 죽어라. 나이스. <laughs> 가자. 아드 화염 블러드러시 빠그. 제발 얼타라. 좀만 더 얼타고 있어. 좀만 더 얼타고 있어. 그렇지. 아 뭐야. 와 일부러 끌고 가는 거 봐. 뭐예요 이거? <laughs> 아니 잠만. 어허 이런 식으로 한다 이거지 이거. 화염병 견제를 이렇게 버리는구만. 도망갔어. 아씨. 아 왜 자꾸 나한테만 그래.
쭈빼기.
<laughs> 아 왜 자꾸 내가 딜 넣을 때만 자꾸 와사바를 거냐고 자꾸. 씨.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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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어디 가자. <laughs> 얘 왜 압박이지야 근데. 깰 순 있냐 이거? 이거 그냥 딜을 신경 쓸 게 아니고 일단 잡는 걸 생각해야겠는데. 아! 이거 아예 그냥 깨는 게 미션 아니야 이거? 이렇게 할까요? 데카 없을 때 포션 없고 체력 없으면 빠져있기로? 체력 관리도 본인의 그겁니다. 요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아드화염, 만능, 정가 들었습니다.
너니?
바로 들어가서 ladder finish 각성기 갑니다. 고스!
못 맞췄지롱!
싸! 와 데미지 2천만. 와 뭐야. 와 장난 아닌데?
오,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아이 혼자 맞아. 아, 잠깐만 뭐야. 누구야 어그로. 아이 누구야 어그로.
어림없는 소리.
잠깐만 누구야 어그로. 이거 어그로 방금 나 아니었기 싶은데 이거.
쭈빼기.
아 아니에요. 뭔 소리 하는 거야. 자기 정가 안 쓰고 데카 다 써버리고 다른 사람들 빠지겠. 아이 제가 아무리 그래도 그러겠습니까? 데카 없어요 이제. 조심하셔야 됩니다. 체력 없으면 빠져 계세요. 아니야. 아! <laughs> 클리어만 하면 만원 준다고요? 클리어? 아 잠깐만 거절해 거절해. 아니 나 왜 맨날 이래. 아 특화 물약 3개밖에 없잖아. 됐어 됐어 가자. 빡킹 가자. 나 진짜 정가 금갑인데 지금 금을 마시고 있어 지금 진짜. 체력 없으면 빠지세요. 체력 없으면 쉬고 계세요. 체력 없으면 빠져. 아 들어갈 수가 없어. <laughs> 진짜. 아.
This is Sparta!
안 맞아. <laughs> 안 되겠다. 깨주세요. 깨주세요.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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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야 올라오. 도망가 도망가. 아니. 아씨. <laughs> 깨겠네. 저 왜 올라오냐.
아, 나 양보할라 했는데 깨달라고. <laughs> 진짜 찐막 가죠? 지금 1시간 39분째 하고 있어요. 아? <laughs> 아니, 말이 됩니까 이거? 아니 그냥 버서커 MVP 미션이었는데 MVP는 커녕 이그렉시온이 MVP 받았어 지금. 이번엔 바꿨습니다. 피해 증폭, 피해 증폭, 불파, 불파. 요렇게가 일단 밸런스 좋다 하고요. 다같이 이제 성스러운 부족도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시련 이그렉시온 4버서커로 깨러 가겠습니다. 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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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안 맡겨주세요. 나 안 맡겨주세요. 나 이제 MVP 안 먹어도 돼. 그냥 깨기만 해주라. <laughs> 나 이제 그만하고 싶어 이거. 제발 다 왔다. 아야, 큰 거, 큰 거, 큰 거, 큰 거. 큰 거 조심하세요. 조심해. 와, 잠깐만, 나 체력 너무 없어졌는데 이거. 아, 끝난다. <laughs> 잠깐만. 체력 없으신 분 티티티티. 체력 없으신 분 티티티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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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부탁한다. 비누 부탁한다. 니님 일로 오세요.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빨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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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야. 저 사람들 맡기고 빨리 와. 이거 해. 파라밤님 잡아주세요. 파라밤님 잡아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지금 펄림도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laughs> 여기서 펄림도 왔다 갔다 하고 있어. 여기서 왔다 갔다 하고 있어. <laughs> 세 명 다 왔다 갔다 하고 있어. 아, 개웃기네 이거. 잡아주세요. 아니 용암이 18분이야. 계속 가고 있어야 돼. 아씨, 조금만 더 때리면 돼요. <laughs> 계속 왔다 갔다 하네 이 사람들. 다 잡아갑니까? 다 잡아가요? 아, 근데 저 사람 뭐, 와, 큰일 날 뻔했다 이거. 파이팅 파이팅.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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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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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이야, 성부 있었구만. 아, 성부 있었는데 왜 말 안 해줬어요? 아니 성부 있었으면서 왜 말 안 해줬어? 어이가 없네. 사람 웃기게 만드는구만. <laughs> 아니 뭐야, 왜 나이스! <laughs> 이야, 겨우 잡았다 씨. 너무 어려웠다. 너무 어려웠어. 고생하셨어요. 이야, 다 해버렸구만. 강직한 투사. 네, 한번 인정합니다. 금손 인정합니다. 시련 이그렉시온 4버서커로 깔끔하게 잡았습니다. 칭호요? 칭호 어디 갔지? 시련 이그렉시온 최초 토벌 칭호. 잠자는 숲속의 공주 깔끔하게 먹고 갑니다.